아, 저의 어린 시절을 세 단어로 좀 압축해 봤어요. 동생, 왕따, 주공아파트. 이렇게가 저의 초등학교 시절을 좀 표현하는 단어인데요. 음, 제가 초등학교에 들어가기 직전 유치원생일 때 어, 저희 집에 화재 사고로 제가 남동생을 잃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저는 굉장히 어릴 때부터 내성적이고 수줍음이 많은 아이였어요. 다소 여성스럽기도 했고요. 그래서 음, 세 살 어린 남동생이랑만 노는 아주 소극적인 아이였어요. 놀이터에 가도 잘 어울리질 못하고요. 그런데 제가 유치원생이 되던 해에 어, 제 동생이 저희 집 화재 사고로 어, 어린 나이에 하늘나라로 가게 되는 음, 그런 일이 일어나고 나서부터 저는 한층 더 내성적인 아이를 넘어서 부정적이고 다소 음, 음침해 보일 수 있는 아이로 자라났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어, 죽은 동생 몫까지 부모님에게 좋은 아들이 돼야 된다는 생각에 강박적으로 다른 아이들보다 더 잘하고 더 뛰어나기를 바라는 다소 모순적인 아이였습니다. 부정적이면서 내향적인 아이, 왕따 당하기에는 참 좋은 조건이었죠. 초등학교 일 학년이 되자마자부터 왕따를 당했는데요. 십일 년 정도 왕따와 학교폭력에 노출됐습니다. 제가 음, 아직도 트라우마가 있는 게 하나 있어요. 그 꼬리가 있는 장우산을 아직도 쓰는 걸 좀 주저합니다. 어, 어린 시절에 왕따를 당하다 음, 이 우산 끝 고리로 목이 졸려서 실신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 정도로 학교폭력이나 따돌림에 오랫동안 노출되었던 제가 음, 세상에 가장 부정적인 그 마음을 갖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요. 어, 바로 세 번째 키워드, 주공아파트입니다. 어, 초등학교 삼 학년 정도가 되면서 저는 아, 친구들이랑 어떻게든 좀 가까이 지내야겠다, 무슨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반장 선거에 출마를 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반장이 되면 어떻게든 아이들과 부딪힐 일이 많아지지 않을까? 교집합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친구가 없다 보니까 반장 선거에 자진 출마를 한 거예요. 반장 추천해라 이랬는데 제가 저는 저요 이렇게 손을 들었어요. 근데 담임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어, 너는 내려. 이유가 뭐였을까요? 주공아파트에 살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초등학생이던 시절까지는 촌지가 있던 천구백구십 년대였죠. 음, 반장 엄마는 좀 있는 집이어야 선생님이 사실은 좀 얻는 게 많으셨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주공아파트에 사는 아이가 반장이 되면 선생님이 조금 슬픈 말이지만 그해 촌지 농사 망쳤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던 시대였죠. 그래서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아, 우리 사회는 강자와 약자밖에 없는 곳이구나. 내가 집이 못 살고 어렵게 사니까 왕따를 당하고 있는 앤데도 선생님이 도와주지 않고 반장 선거조차 내 마음대로 출마를 못하는구나. 저희 어머니가 그 반장 선거 에피소드를 듣고는 그날 밤새 우셨었어요. 그걸 보면서 아, 세상은 따뜻한 곳이 아니야. 아름다운 곳이 아니야. 사람들은 좋은 사람들이 아니야. 나는 그냥 강한 사람이 돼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나를 따돌리는 친구들과 잘 지내는 게 아니라 나를 따돌리는 친구들보다 더 잘 돼야겠다 라고 열 살 어느 무렵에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는 이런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십 년 뒤에 내가 서른 살이 되면 나를 괴롭혔던 애들보다 훨씬 더 좋은 대학을 나와서 훨씬 더 좋은 직장을 가진 채로 동창회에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가서 다른 친구들을 깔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때부터 끊임없이 공부만 했어요. 아무랑도 대화하지 않고 밥도 혼자 먹으러 가는 거에 아무렇지 않아 하면서 오로지 서울대를 가기 위해서 공부했습니다. 저를 괴롭히던 아이들의 목표 대학이 한 명은 연세대, 한 명은 고려대였거든요. 그 친구들보다 더 뛰어나지고 싶었던 거죠. 근데 음, 제가 그렇게까지 공부를 잘하는 아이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어, 수능을 세 번을 무려 보게 됐습니다. 근데 그때까지도 힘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어, 몇 번이 걸리든지 나는 성공한 사람이 되면 되잖아. 그래서 이천육 학년도 당시에 가장 경쟁률과 커트라인이 낮은 편이었던 도예학과를 진학하게 된 겁니다. 사실은 막 엄청나게 아티스트를 꿈꿨다거나 엄청나게 미술을 사랑했기보다는 예체능계로 가면 수능 점수가 조금 더 낮아도 서울대를 갈 수 있기 때문에 미술을 한 거였어요. 하지만 끊임없이 자기 암시를 했죠. 나 미술 좋아하는데? 나 이거 좋아해서 선택한 건데? 라고 합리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들어가 보니까요, 도예학과는 지난 십 년 동안 딱 한 명 취업한 학과였더라고요. 아무도 취업을 뭐 안 하고 다. 그래서 선배들한테 제가 취업 안 해요? 다 돈 안 벌어요? 이러면 응, 우린 안 벌지. 우린 이천 도자기 마을에 가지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깜짝 놀란 거죠. 스물두 살의 어린 저는 좋은 대학을 가서 좋은 직장을 다니면서 돈을 많이 벌고 남들보다 뛰어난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 아차, 명문대는 들어왔지만 직업은 자칫하면 어긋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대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때부터 소위 스펙이라는 걸 쌓기 시작합니다. 근데 제가 대학교 들어갈 때는 스펙이라는 단어가 없었거든요. 그냥 취업 준비라는 단어만 있었을 때였어요. 그래서 뭐 다른 친구들 보면 한 삼 학년쯤에 취업 준비하면 되지 않아? 뭐 우린 서울대인데 그래도 다 취업되지 않아? 이러던 시대였는데, 저는 그 불안감, 도예학과는 취업이 안 된대 라는 불안감 때문에 일 학년 일 학기 때부터 자원봉사, 대외활동, 대학생 기자단 온갖 것들을 쫓아다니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군복무를 마치고 복학생이 되어 돌아와 보니 우리 사회는 삼포세대라는 단어와 스펙이라는 단어가 생겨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최초로 우리 사회에서 스펙이라는 단어가 쓰이고 있습니다라는 뉴스가 나올 때, 아, 내가 쌓은 게 스펙이라는 거구나, 난 몇 개 있지? 라고 세어보니 이미 저는 사십 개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무턱대고 어떻게든 좋은 곳만 가겠어 라는 생각으로 음, 뭐 은행의 대학생 홍보대사, 패션 기업의 대학생 기자단, 뭐 환경단체의 인턴십, 장르를 가리지 않고 뭐든지 했어요. 어떻게든 좋은 곳만 가려고. 그 결과 저는 어, 삼성의 인사 담당자로 다행히 취업은 재수삼수를 하지 않고 대학교 사 학년 졸업 이전에 합격을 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축하를 해줬어요. 야, 넌 정말 이제 고생이 끝났다. 어, 삼성에 그것도 인사 담당자로 들어가다니 너무 잘 됐다 라고들 얘기를 했었죠. 저도 그런 줄 알았습니다. 아, 정말 소위 찌질했던 왕따를 당하고 주공 아파트에 살고 어, 보일러가 없어서 물을 끓여서 가스레인지에 끓여 살던 그런 시대는 다 끝났구나. 나는 이제 어, 정말 있는 집 아이처럼 많이 배운 사람인 것처럼 고액 연봉자인 것처럼 거들먹거리며 살면 되겠구나. 나는 이 한국 사회의 경쟁 레이스에서 모든 승기를 다 잡은 이제 앞날이 창창한 사람이구나. 서른 살만 되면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런데요, 음, 회사를 다니고 약 십 개월째가 되던 해에 음, 뭔가 모를 이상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제가 아침에 출근을 하고 있는데 잠깐 정신을 잃고 정신을 차려보니까는 횡단보도 한가운데인 거예요. 빨간불인데. 그리고 어, 저는 흡연자거든요. 담배를 피우러 옥상에 갔는데 저도 모르게 옥상에서 신발을 벗고 있는 저를 발견한 거죠. 우울증과 공황장애였습니다. 저는 너무 이상했어요. 어, 이상해. 나는 왕따 당하고 애들이 목을 조르고 내 도시락에 침을 뱉고 내 안경을 부러뜨릴 때도 우울증 같은 건 없었는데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인 이 시점에 왜 나는 사치스럽게 우울증이라는 게 온 거지? 이제 그냥 고액 연봉을 받으면서 잘 살면 되는데 왜 내 마음은 이렇게 된 걸까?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번아웃 증후군이라고. 십 대, 이십 대 때 이겨야 된다는 생각만으로 너무 많은 에너지를 미리 끌어다 쓴 탓에 너의 마음 건강은 스물여덟 살이 아니라 오십여덟 살, 육십여덟 살처럼 지쳐버린 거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어, 점점점 우울증이 낫지 않고 회사 생활을 하면서도 사람들이 쑥덕거릴 정도로 우울증 증상이 심해지면서 어, 그렇게 힘들게 들어갔던 회사를 제 발로 나와야 했습니다. 아, 저는 이런 생각 때문에 우울증이 쉽게 낫지 않았어요. 선생님들이 참 힘든 환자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어떤 식으로 우울증 치료를 하시려고 해도 넌 잘못 산 게 아니야, 너는 잘못된 게 아니야 라고 말씀하셔도 저는 이런 식으로 항변했다고 해요. 근데 선생님 이상해요. 저는 분명히 어른들이 말하는 대로, 우리 사회가 말하는 대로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고 취업 준비 열심히 해서 좋은 직장 들어갔는데 왜 저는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런 벌을 받은 거죠?
왜 저는 잘못한 거 하나 없이 이런 정신병만 얻은 채로 백수가 된 거죠? 너무 억울해요. 제가 뭘 잘못했죠? 라고 계속 계속 정신과 의사 선생님과 심리상담사 선생님께 따져 물었던 거예요. 그래서 치료에 진전 없이 계속 계속 치료비만 내면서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모아놨던 돈도 다 떨어져 갈 때쯤이었어요. 너무 답답해진 마음에 템플스테이를 좀 떠났습니다. 음, 이런 얘기들 하시더라고요. 사실 템플스테이 하면서 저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예불도 잘 안 들어갔어요. 그냥 가만히 가만히 이러고 있으니까 이 템플스테이 지도법사 스님이 궁금하셨던 거예요. 무슨 사연이 있나 저 녀석은. 그래서 어, 차담 시간에는 반드시 나오라고 신신당부를 하셔서 정말 죽을 상으로 끌려나갔습니다. 근데 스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왜 도대체 왔냐? 왜 이렇게 오래 머무냐? 그리고 뭐 때문에 이렇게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느냐? 제가 음, 스님이라고 정신과 선생님이랑 다르실까? 라는 생각에 말을 안 하고 한참 있다가 스님이 말을 안 하면 집에 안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는 가야겠고, 스님 제가 사실은요 라고 말하자마자 폭포수 같은 눈물이 흘러나오더라고요. 제가 살아왔던 지난 날들을 다 말씀드렸어요. 두 시간이 장장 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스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음, 지금 너랑 똑같은 애를 본다고 하면 너는 뭐라고 말할 것 같냐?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저처럼 갈팡질팡 하지 말고 어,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도 모르지 말고 좀 늦더라도 나 자신에 대해서 좀 알고 한 스텝 한 스텝 밟으라고 말할 것 같아요. 라고 했더니 스님이 그럼 지금부터 그렇게 너라도 살아 라고 그냥 단순히 그 말씀 하나를 해주셨어요. 근데 그 순간에 뭔가 그날을 따라 모르겠어요. 스님의 말씀이어서였을까요? 더 울림이 있더라고요. 그래, 지금부터라도 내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자. 어쩌면 이 우울증은 내가 뭘 잘못해서 받은 벌이 아니라 내가 너무 오랜 시간 내 마음의 소리에 귀를 안 기울여 주니까 내 마음이 파업한 건가 보다. 이제부터라도 달래고 얼러서 내 마음의 소리를 좀 들어주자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는 템플스테이 다녀온 얘기를 심리상담사 선생님께 드리면서 상의를 했죠. 어떻게 하면 더 치료가 잘 될까? 선생님이 권하신 건 글쓰기 치유였어요. 아, 너가 그렇게 깨달았구나. 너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싶구나. 그렇다면 스스로 한번 상담사가 돼보는 건 어떠니? 라고 권하시면서 인터넷에 블로그 하나를 만들어라. 그리고는 네가 네 고민을 직접 말하고 거기에 네가 상담사처럼 답을 달아봐라. 자문자답을 해봐라. 그러면 선생님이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두 번씩 네 블로그에 들어가서 코멘트를 달아줄게. 너 이제 상담받으러 올 돈도 거의 다 떨어졌다며 선생님이 돈 안 받고 그렇게 도와줄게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지푸라기 짚는 심정으로 어, 제 자신의 치유를 위해서 자문자답 글쓰기 블로그를 했던 것이 상담으로 발을 들이는 시작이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계속 그냥 저 혼자 치료를 위해서 자문자답, 자문자답 이걸 했었어요. 그리고 이 블로그 방문자 수는 항상 일이었죠. 상담사 선생님 한 분. 근데 어느 날 삼십, 칠십, 천칠백, 이천팔백 막 방문자 수가 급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무 놀랬죠. 왜 이러지? 이게 뭐지? 선생님이 내 블로그를 광클릭해서 여러 번 들어왔나? 아니었던 거예요. 제가 사용하고 있던 포털 사이트의 블로그는 약 삼 개월 정도 매일매일매일 꾸준히 양질의 컨텐츠를 올리면 그때부터 담당자가 검토해서 검색 노출을 시켰던 거죠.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제 블로그는 검색 노출이 되기 시작했던 거예요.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퇴사, 우울증, 뭐 사회초년생 이런 단어들을 쓰다 보면 제 블로그가 상단에 뜨게 되고 저랑 비슷한 마음 상태를 가진 청년들이 꽤 많이 들어와서 제 블로그를 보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청년들이 한 가지 오해를 하기 시작했어요. 상담 블로그라고 착각한 거죠. 우울증 환자의 자가치유 블로그라고는 사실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질문 답변 질문 답변 계속 있으니까 어? 상담 블로그인가 봐. 근데 전 어때요? 저 혼자서 글 쓰고 상담사 선생님 한 분 보여드리기 위한 거니까 자기 소개도 안 써놓고 블로그 꾸미기도 안 해놓고 그냥 빈 블로그에 글만 썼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들어와서 보다가 어 여기 글 너무 재밌는데? 여기 상담 너무 재밌는데? 근데 이 블로그 주인은 뭐 하는 사람이길래 이렇게 재밌게 글을 쓰지? 라고 글을 보다 보니 어? 미술을 전공했다고 하네? 디자인 학부를 나왔대. 그리고 제가 다녔던 삼성의 계열사가 제일모직이라는 패션 회사였습니다. 어? 패션을 업으로 삼았던 사람? 그리고 담배를 피운다고 하네? 어? 굉장히 센 삼십 대 언니가 하는 블로그구나라고 생각하면서 많은 이십 대 여성들이 이메일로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 사는 스물두 살 김민지라고 하는데요. 블로그 보니까 서른 살 정도 되신 것 같아서 편하게 언니라고 부를게요. 라고 이메일을 보내기 시작했던 것이 이 좀 놀아본 언니들의 시초였던 거예요. 여성으로 오해했던 거죠. 제가 수많은 이메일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했어요. 아니, 내가 우울증 환자인데 내가 누굴 도와줘? 얘네들은 어디서 도대체 이렇게 온 거야? 근데 그렇게 무시해버리다가도 마음이 쓰이면 한 개, 두 개쯤은 읽었거든요. 근데 하나, 두 개 가끔씩 읽을 때마다 세상에 정말 나 같은 애들이 많구나. 나 같은 애들이 너무너무 많구나. 어떤 나 같은 애들이었냐면 아까 스님께 제가 울며 말했듯이 하고 싶은 게 있어서 열심히 사는 게 아니고 열정이 불타서 열심히 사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으면 딴 애들보다 뒤처질까 봐 너무 두려워서 열심히 사는 친구들. 그렇게 열심히 살면서도 이게 맞나? 라고 계속 스스로에게 불안과 자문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정말 많았어요. 취업 준비를 하던 시절, 대입을 준비하던 시절, 그러니까 예전의 제 모습과 참 닮아 있는 친구들이었죠. 그때 스님 말씀이 떠올랐어요. 너부터 그렇게 살지 말고 그런 친구가 있으면 뭐라고 말할 것 같으냐. 그래서 아주 조금 용기를 내서 나는 비록 상담사는 아니지만 전직 인사 담당자니까 취업준비생만큼은 조금이라도 도와줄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취업준비생들만 가끔씩 답장을 보내기 시작하던 게 사실은 상담의 시작이었습니다. 근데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은 친구들이 마음에 밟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남이 아니라 나와 같은 존재 또는 이전의 나 같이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저와 이렇게 이메일로 펜팔을 주고받던 친구들 중에 심리학과를 다니고 있는 친구, 심리학 석사를 하고 있는 친구, 또는 직업상담사를 하고 있는 친구, 이런 상담과 관계에 있는 몇몇 친구들과 함께 커피 마시면서 내가 하는 일 좀 도와주지 않을래? 내가 이메일 답장 보내는데 내가 할 수 없는 걸 심리학 석사인 네가 좀 내 대신 답장을 보내주지 않을래? 라고 이야기하면서 한 명, 두 명 모이기 시작했던 게 이 좀 놀아본 언니들의 시작이었습니다. 어, 사진 속에 일곱 명의 친구들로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음, 제가 어떠한 직업처럼 이 일을 어, 덤벼들지 않았듯이 이 사진 속의 친구들도 각자 뭐 심리상담사, 영양사, 작곡가, 디자이너 각자의 본업에 충실하면서 그냥 오 년, 육 년 정도 나보다 뒤에서 따라오는 동생들에게 자원활동을 한다는 마음으로, 예전에 나에게 편지를 쓴다는 마음으로 쓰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저희는 비영리 단체가 된 겁니다. 근데 이렇게 구 년 정도를 하다 보니까 어, 소박하게 시작했지만 어느새 자의 반 타의 반으로 지금의 이십 대, 삼십 대 청년들을 가장 많이 상담한 엔지오 단체의 대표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많은 미디어나 기성세대 여러분들이 물어보세요. 왜 그렇게 요즘 청년들은 불안해하냐, 부정적이냐, 소극적이냐, 너의 생각은 어떠냐라고 물어보십니다. 근데 음, 저는 이런 질문들이 사-, 상당히 건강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냥 판단하지 않고 그래도 조금이라도 알고자 하는 마음들이 있으시기 때문인 거죠. 그럴 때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천수천안 관세음보살은 필요한 게 있는 사람에게 찾아갈 때 어떻게 한다고 하죠? 그 사람이 필요한 존재로 변신을 해서 간다고 하죠. 그럴 수 있는 이유는 그 중생이 무엇 때문에 힘들고 무엇이 고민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에게 맞는 모습으로 변해서 다가갈 수 있는 겁니다. 사실 저는 이 청년들의 불안과 부정적인 시각이 어디에서부터 왔는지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것이 천수천안 관세음보살의 마음으로 청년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시작점이라고 생각해요. 알아야 그들에게 필요한 얼굴을 할 수 있고 그들에게 필요한 얼굴을 해야 그들과 대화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아주 생생한 날것의 문장들을 가져왔습니다. 저희가 상담하면서 직접 들은 가장 많이 듣는 말들이에요. 아무리 노력해도 집 못 사잖아요. 부모님 세대가 평범하게 산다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 세대한테는 불가능해요. 부모님 세대처럼 집 한 채 있고 차 한 대 있고 결혼해서 자식 둘 낳고 그 아이들 대학 보내고, 이거 우리한테 가능하지 않잖아요. 제가 무슨 짓을 한다고 해서 피라미드 최하층을 벗어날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무슨 수를 써도 저는 평생 계약직이잖아요. 정규직 없어졌잖아요. 정규직 돼봤자 어차피 중산층은 될 수 없잖아요. 여기서 질문 하나 드려볼까요? 지금의 대졸초임 평균으로 수도권에 집을 살려면 몇 년이 걸릴까요? 밥을 한 끼도 안 먹고 아무것도 생활비를 쓰지 않고 말이죠. 얼마나 걸릴 거라고 생각하세요? 최소 오십 년이 걸립니다. 오십 년 동안 밥도 안 먹고 핸드폰 요금도 안 내고 아무것도 안 하고 월급 그대로 모아서 서울에 집을 살 수 있죠. 밥이라도 조금 먹으면 칠십 년 걸릴 거고요. 핸드폰 요금이라도 조금 내려고 하면 팔십 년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삼 개월 계약직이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아마 많은 여러분들께서 어, 사회생활을 하실 당시에 계약직조차 없으셨던 시대를 살아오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계약직이 있다까지는 많이들 아시잖아요. 점점점 계약직의 기간이 줄어들어서 요즘에는요, 삼 개월 계약직이 아주 흔해졌습니다. 딱 삼 개월 일하고 면접 보고 계약직도 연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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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년을 일하기 위해서 네 번의 면접을 봐야 하는 겁니다. 어제까지는 동료였지만 다음 날은 난 삼 개월 계약직이기 때문에 면접을 봐야 하는 거죠. 이렇게 점점점 힘들어진 상황 속에서 경쟁 사회에 순응하려고 생각할까요? 경쟁을 해도 얻어지는 것이 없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사회의 변화에 의해서 청년들이 점점점 더 불안해하는 것을 어, 우리 학계에서는 사회적 불안이라는 신조어로 표현했습니다. 음, 정신의학에도 사회적 불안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그건 social anxiety라고 관계장애를 뜻해요. 근데 사회학적인 측면에서의 social unrest라는 사회적 불안은 새로이 생겨난 단어거든요. 이천이십 년에 처음 어, 국무총리실 주재의 청년 컨퍼런스에서 연구자들에 의해서 이야기된 겁니다. 간단합니다. 불안을 겪거나 우울을 겪고 있는데 그게 나의 트라우마 또는 뭐 나의 유년 시절에 뭐 엄마에 대한 학대 뭐 이런 게 아니라 나의 개인적인 문제, 나의 가정사 이런 게 아니라 우리 사회가 점점 점점 살기 불안정한 사회가 되면서, 그러니까 세상이 쓰나미가 덮쳐오는 것 같은 불안을 느끼는, 우울을 느끼는, 무력감을 느끼는 그런 것을 사회적 불안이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컨퍼런스에서 저는 옆자리 박사님이 사회적 불안을 말씀하실 때 무릎을 탁 쳤거든요. 이런 표현을 하셨어요.
롤러코스터가 올라갈 때 태어난 세대가 천구백오십, 육십, 칠십 년대생들이라면 롤러코스터가 고점을 찍고 떨어질 때 태어난 세대가 천구백구십 년대, 이천 년대생이다. 여러분들 조금 어떤 느낌이실지 감이 안 오실 수도 있겠는데요. 정신의학에서는요, 만 이십삼 세까지 세상을 경험한 것들이 사회를 바라보는 관념과 뇌의 작용으로 굳어진다고 합니다. 즉, 이십삼 세까지는 우리 뇌가 계속 성장하고 발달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천구백육십 년대생이 우리 사회를 바라볼 때 청소년, 아동기, 청소년기, 성인기까지 내일이란 단어는 점점 점점 나아지는 미래를 뜻했어요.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대생에게 내일과 미래라는 단어는 점점점 나아진다라는 상승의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왜? 우리가 태어나서 자라나는 과정 동안 무너지는 집, 이사를 가는 친구들, 아파트 평수가 줄어들어서 전학을 가야 되는 친구들을 보면서 살아왔기 때문이죠. 청년 이만 천사백구십이 명에게 어떤 것을 가장 두려워하냐고 저희가 이천십팔 년 코로나십구 이전에 설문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오십육 점 일 퍼센트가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남보다 뒤처질 것 같아서 두렵다라고요. 뒤처지고 난 뒤에 나고 하면 재기할 수 없을 것 같다. 그런데요, 음, 이럴 때 얘기를 하시죠. 뒤처지지 않으려면 노력하면 되잖아. 근데 제가 상담하다가 이거의 정답을 발견했어요. 뒤처지지 않으려면 노력하면 되잖아 라는 얘기 들을 때 어떠냐고 제가 어떤 청년에게 물어봤거든요. 이 청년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희 엄마 아빠랑 둘이서 국밥집 하셨어요. 근데 저희 엄마 아빠 새벽같이 나가가지고 진짜 일 년 내내 쉬는 날 없이 가게 하셨어요. 아빠가 쉬면 엄마가 가게 지키고 엄마가 쉬면 아빠가 가게 지키면서 삼백육십오 일 일하시고 새벽 한 시, 두 시 돼서 매일매일 들어오셨는데 저희 부모님 아이엠에프 때 망하셨다고. 저희 부모님이 노력 안 해서인가요? 노력하면 다 될 수 있다면 저희 부모님은 게을렀던 거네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비슷한 얘기를 또 하나 들은 적이 있었는데요. 어떤 청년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희 아빠 회사에 충성을 하면서 근속연수만 이십오 년 채우던 해에 책상이 화장실 앞으로 갔대요. 저희 아빠 육 개월 동안 독후감 썼다고 하던데요. 우리 아빠가 노력 안 해서 그런 건가요? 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의 엠지세대, 청년 세대는 부모 세대가 미친 듯이 노력했지만 사회 구조적 문제에 의해서 직업을 잃거나 폐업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노력만으로 사회가 삶이 개선되지 않는다는 걸 부모님의 몰락으로 바라본 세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력해라 라는, 노력하면 다 된다 이런 말들이 통하지 않는 세대가 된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청년들이 노력해도 뭔가 안 되는 것 같아, 노력해도 뭔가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다가 코로나십구 이후로 확신을 갖게 됩니다. 아, 아무 소용없구나.
이천십팔 년에 청년들이 뒤처짐을 고민한다고 얘기 드렸었죠. 코로나십구 이후에 이천십구 년과 이십 년, 음, 그 과도기로 넘어가는 수-, 상태에서 저희가 상담하면서 아주 큰 변화를 감지했어요. 무기력으로 청년들의 스탠스가 입장이 바뀐 것 같다라는 건 거죠. 분명히 이전에는 저희한테 찾아와서 상담받으면 말미에 뒤처질까 봐 너무 불, 불안하고 두려워요. 저 어떻게 해야 돼요? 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라고 어떻게를 물어봤습니다. 근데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이런 상담이 더 많아졌어요. 뭘 해도 어차피 안 될 텐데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기대해봤자 어차피 실망할 텐데 저는 그냥 계속 집에 있고 싶어요. 제가 한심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건 불안하고 두려워도 삶을 개선하고 싶은 의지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저는 깨달았죠. 저에게 오 년 동안 상담을 받으면서 아무리 불안해도 뮤지션의 꿈을 계속 꿔나갈 거예요 라고 말했던 인디밴드의 기타리스트가 배달 라이더가 돼서 저희 집에 배달 왔을 때요. 오 년 동안 꿈을 포기하지 않던 친구가 저희 집인지도 모르고 치킨 배달을 왔더라고요. 그날 그 친구도 저도 펑펑 울었습니다. 안 되는구나. 그렇게 노력하고 쌓아오고 연습해도 코로나십구라는 불가항력 하나에 뮤지션들은 완전히 일자리를 잃어버리는구나. 아무리 열심히 취업 준비를 해도 취준생들은 코로나십구로 대기업이 공채를 다 없애니까 취업할 데가 없어지는구나. 개인의 노력으로 이제는 승부를 볼 수 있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죠. 설 자리, 놀 자리, 말할 자리, 어떤 것들도 우리 사회에서 보장하지 않으니까요. 이런 그들에게 우리가 어떤 말들을 할 수 있을까요? 더 이상은 노력하다라는 말들 들으시면 여러분들도 그냥 꼰대라는 인식 속에 소통의 창구가 닫힐지도 모릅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거 같아요. 부모 세대가 살아온 사회와 지금 자녀 세대가 살고 있고 살아갈 세대는 한국이라는 이름만 같지 전혀 다른 사회고 다른 양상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에서부터 청년들과의 소통이 시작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즉, 내가 살아왔던 한국 사회의 필승 전략을 청년들에게 말하지 않는 것에서부터 진정한 소통은 시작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 뭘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냐? 보다는 왜 그렇게까지 생각하니? 혹시 뭐 때문에 그래? 야, 너 뭐 해 먹고 살래? 보다는 너 혹시 어떻게 좀 살고 싶은 방향이 있어? 안 될 것 같아도 괜찮아. 말해봐. 마음속에 뭐 있어? 이렇게 음, 뭔가 우리가 스스로 청년들과 같은 눈높이로 맞춰서 대화하는 사람, 마치 내가 토크쇼의 엠씨가 됐다고 생각하고 청년들을 만나보는 거죠. 토크쇼의 엠씨는 초대 손님을 평가하거나 조언하지 않습니다. 그저 물을 뿐이죠.
여러분들도 그래서 이런 마음으로 음, 내가 청년 세대들에게 뭔가 도움을 줘야겠다, 지도해줘야겠다 보다는 지지해줘야겠다, 그리고 조언해서 이 친구들 더 낫게 북돋아줘야겠다 보다는 들어줘서 이 친구가 다 마음에 힘든 것들을 빼내고 스스로 걸어갈 수 있게 해줘야겠다. 그런 마음들에서부터 청년들은 진정한 의미의 어른을 만나고 진정한 의미의 어른에게 기대고 털어놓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음, 조금 더 우리의 마음들, 청년의 마음들, 불자의 마음으로 서로 같은 인생길을 살아가는 도반이라는 생각으로 스승이 아닌 도반이 되어주시면 청년들의 마음을 활짝 열고 여러분들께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